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여러 학부모님들, 그리고 예담사커팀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역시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흔일곱 번째 시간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오셨다. 그분께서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들리니 많은 이들이 모여 문 앞에서 문 앞에조차 더 이상 수용할 자리가 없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셨다. 그때 네 사람이 한 중풍 환자를 메고 그분께 왔으나 무리 때문에 예수께 가까이 올 수 없었으므로 그분이 계신 곳에 지붕을 걷어내고 구멍을 뚫은 후에 그 중풍 환자의 누운 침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중풍 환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들아, 네 죄가 용서되었다라고 하였다. 서기관 중에 어떤 이들이 거기에 앉아 있었는데 그들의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같이 말하는가? 하나님을 모욕하는구나. 하나님 한 분 외에 누가 죄를 용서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였다. 그들이 이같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을 예수께서 곧 마음으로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 마음속으로 이것을 생각하느냐? 중풍 환자에게 네 죄가 용서되었다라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네 침상을 메고 걸어가라 라고 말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사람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가 알도록 하겠다. 예수께서 그 중풍 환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게, 내가 네게 말하니 일어나서 네 침상을 들고 네 집으로 가라 하셨다. 그가 일어나서 즉시 침상을 들고 모든 이들 앞에서 나가니 모두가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기를 이런 일은 우리가 전혀 보지 못했다라고 하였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지난 주일날 함께 말씀을 나눴던 어, 중풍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기적의 모습을 함께 어, 살펴보았습니다. 어제도 이제 중풍 환자였고, 이제 오늘, 어제는 마태복음이었고, 오늘은 마, 마가복음이고, 아, 네. 이러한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요. 먼저 나눠주지 한번 볼까요? 말씀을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띠야, 내 띠가 띠 되었다. 와우. 오 절 말씀이죠. 아들아, 네 죄가 용서되었다. 네. 예수님은 인자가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도록 하셨네요. 죄, 죄를, 어, 절 말씀이죠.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도록 하셨다. 중풍 환자가 나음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나요? 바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믿음.
오늘 말씀에서는 내 친구의 믿음이라고 나와 있어요. 내 친구의 믿음. 마찬가지로 중풍 환자의 믿음도 있지 않았을까요? 아, 예수님께 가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중풍 환자에게 있었겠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언제 나타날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 끝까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한번 더 나눌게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통해 누가 영광을 받으셨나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중풍 환자를 낫게 하시는 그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어, 우리가 어제 말씀 나눴듯이 예수님께서는 병 고치는 권세와 또 어, 죄를 용서하시는 권세 다 가지고 계셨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 사람들 통하여서 믿게 하셨고, 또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돌아오게 된 그런 모습들, 하나님께 돌아오는 모습들, 그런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이제 나눴기 때문에 주일, 주일날도 나눴었고 어제도 말씀, 말씀을 나눴기 때문에 그런 동일한 말씀을 나누긴 좀 그렇고, 오늘 한 가지 말씀을 나눌 것은 이 중풍 환자를 데리고 온 친구들의 믿음을 한번 더 심도 있게 생각해 보려고 해요. 아, 중풍 환자는 어제도 말씀드렸고 주일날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냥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뇌졸중이나 뇌출혈 같은 경우는 진행 여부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그런 상황인지 다 제각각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의 중풍 환자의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과연 이 중풍 환자가 어느 상황, 어떤 상황인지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그 뇌졸중이나 뇌출혈 환자는 경우에 따라서 의식이 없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고, 그냥 의식은 있지만 사지가 어, 사지를 못 움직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풍 환자의, 그러니까 어제 말씀도, 마태복음 말씀도 그렇고 마가복음 말씀도 그렇고 이 네 명의 친구들에 대한 믿음이 나와 있는데 중풍 환자가 어떻다라는 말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아들아 네 죄가 용서되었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일어나서 네 침상을 들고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네게 말하니 네 침상을 들고 네 집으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어느 정도 소통이 되, 되, 되었거나 물론 의식이 없을 수도 있죠. 근데 내 친구들이 침상을 들고 왔다는 것을 보면은 어, 거동이, 거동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인 거죠. 그런 상황에 있는 친구예요. 친구. 친구가 그렇게 침상 가운데 누워있고 아무런 대책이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는데 이 네 친구들이 아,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그 친구를 침상에 들머지고 옮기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 네 친구의 믿음이라는 거죠. 왜냐, 어, 아무런 방법이 없지만 예수님께 가면 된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 침상을 들고서라도 예수님께 찾아가기만 하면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찾아갔던 거예요. 어떻게 하든 간에 무슨 방법을 썼든 간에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 믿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은 어떤 거냐면 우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침상을 들고 예수님 침상채 들고 친구를 데려다가 예수님 앞에 내어놓은 거고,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인파가 예수님 앞에 놓여져 있으니까 예수님께 계시는 그 지붕을 뚫고 그 지붕 밑으로 친구를 내렸던 거고, 그 집주인에게 아무런 양해를 구하지 않았어요. 이건 범죄 행위죠. 어떻게 지붕을 뚫어요. 범죄 행위죠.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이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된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 아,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중풍 환자가 나음을 입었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전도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마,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할 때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친구들에 따라서 아, 얘는 어쩜 이럴까? 아, 얘는 또 어쩜 이럴까? 얘는 아유, 안 돼. 이렇게 우리 스스로 단정짓고 포기해버리는 사람들도 더러니 있어요. 하지만 그런 어떠한 친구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만 하면 그의 삶은 놀랍게 변하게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권능인 것을 우리가 늘 어떤 말씀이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거예요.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러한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뿐만 아니라 나도 마찬가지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만 하면 된다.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침상을 들고서라도 올 수 있는 그 믿음, 어떻게 해서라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끌고 오는 그 믿음이 바로 우리 안에 있어서 그러한 믿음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중풍 환자를 낫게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내 친구들의 모습이 어떠한 방법을 사용해서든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된다는 그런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데려왔던 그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중풍 환자의 병을 낫게 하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나뿐만 아니라 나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만나면 된다는 그런 믿음을 갖게 하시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예수님 앞에 나아오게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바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요. 그 믿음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늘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라고, 늘 날씨가 이제 많이 쌀쌀한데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 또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